안녕하세요. 우리 책주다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오늘 모닝 다육 제일 먼저 보여드릴 아이는 이 명장 삼반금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딱 보셔도 금이구나 라는 생각, 그리고 창이구나 라는 생각 드시죠? 네, 이 아이가 명장 삼반금인데요. 와, 이렇게 예쁜 아이를 우리 이화의 월백하고 사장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창들 중에도 약간 삼반금들은 살짝 잎장들이 변이가 온 듯 이렇게 멋지더라고요. 이 아이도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와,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오늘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는 영상을 시작으로 오늘 책주다의 모닝 다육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닭이 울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요.
예, 그리고 오늘따라 이뻐 보이는, 제 눈에 이뻐 보이는 다육이, 요 아이가 캘리포니아 에보니라고 하는데요. 아, 이 색깔이 마치 겉테두리를 색을 입혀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진한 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붉은 아이들도 물론 이쁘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끝부분 잎장 라인이 새빨갛다 못해 검붉다고 해야 되죠. 이런 아이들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캘리포니아 에보니를 잠시 보여드렸고요. 자, 요건 신명장이라고 이화의 월백하고에서 키우는 창다육인데요. 명장인데 신명장. 아이를 쭉 둘러보다 보니까 이렇게 정말 붉은색 꽃이 핀 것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네요. 눈에 띄네요. 이 아이가 바로 신명장입니다. 이화의 월백하고에만 있는 그런 아이죠. 명장인데 이 아이는 또 새롭게 나온 신명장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오, <laughs> 확실하게 인사해 주네요. 우리 <laughs> 모닝 다육의 아, 실상을 여러분께 바로 들려드리는 그런 소리인 것 같습니다. 네, 창도 잎꽂이가 된다는 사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명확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커팅해서 키웠던 아이들, 그 아이들 잎장 밑에 정리하면서 이렇게 잎꽂이로 판에 올려놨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뿌리와 함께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좀 불안한 아이들이 있기는 해요. 보여드려 볼까요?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아주 뿌리만 무성하게 뿌리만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조금 자구 올라오는 게 희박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구와 뿌리가 같이 나온 이런 아이들. 지금 보시면 카메라에 잡혔죠. 뿌리와 그리고 자구가 이렇게 같이 나와요. 이런 아이들은 또, 어, 살 가망이 있습니다. 자구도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그런 아이들이 몇 있어서요. 희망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이 아이. 음, 제가 며칠 전에 커팅한 아이 잎장 밑에서 예쁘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하고 <laughs> 자랑했었던 아이, 그 아이의 잎이에요. 그런데 얘도 또 이렇게 기쁘게 해주고 있네요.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이렇게 자구와 뿌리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정말 괴로울 거예요. 제가 맨날 이렇게 들춰서 자구가 있는지 뿌리가 있는지 보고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렇게 화면을 크게 해서 보여드리는데요. 이거는 뿌리랑 자구랑 어떻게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잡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뿌리하고 자구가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는, 얘도 지금 성공한 케이스 같아요. 두 아이 다. 얘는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제가 그 몸값 거한 아이를 겁도 없이 커팅을 했던 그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뿌리하고 얼굴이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천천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이시죠? 얼굴이 뿌리와 같이 얼굴이 나오고 있고, 이 아이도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제서야 <laughs> 아이들이 얼굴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또 뿌리만 나온 아이들이 있는데 지금 이 치와와엔시스 복륜금은 거의 얼굴하고 뿌리하고 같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이 중에 몇 개만이라도 성공한다면 완전 대박이죠. <laughs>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려 볼게요. 요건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입니다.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입니다. 이거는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인데요. 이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 이화의 월백하고 가면은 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 사이트에 가셔서 엑스플랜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문자로 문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몇 개 얼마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이 아이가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 커다란 창을 키우시는 것도 물론 재밌고 멋진 일이지만 이렇게 작은 아이 데려다가 또 내가 키우면서 성장하는 걸 같이 보는 재미 또한 다육이를 키우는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이 아이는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입니다. 정말 조그매요. 쌍두짜리도 있고요. 하나짜리도 있고 색깔도 각양각색, 모양도 각양각색, 조금씩 다 틀리답니다. 같은 종류지만 이렇게 얼굴들이 다 틀려요. 아이고, 얘 좀 보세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음. 아주 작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또 데려다가 크게 키우는 재미 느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화의 월백하고에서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갑자기 이름이 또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요. 이름표를 붙여놨다고 생각했는데 어디로 없어져 버렸네요. 아이들 키우다 보면은 이런 얼굴 로제트 이런 아이들이 잎장 사이에 중간쯤에 하엽이 있더라고요. 지금 제 거도 보시면 알겠지만 아랫부분이 하엽이 아니라 중간에 하엽이 있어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너무 멀쩡하고 예쁜데 중간에 이렇게 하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무슨 병이 있나 했는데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자연히 그 자리가 하엽이 돼서 그 하엽진 부분이 떨어지고 나면 이렇게 더 건강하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뭔가 아래에 넓은 잎장과 이 위에 올라오는 작은 잎장이 경계가 생긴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하엽이 진다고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조금 더 지켜보시면 음, 이게 예뻐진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보라색으로 변한다고 하더니 보세요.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음, 예쁘죠? 네. <laughs> 자, 여러분 버날렌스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이 모습 잘 기억하셨다가 제가 나중에 버날렌스 물들었을 때 또 영상을 보여드리면 아, 제가 저렇게 또 물이 드는구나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 버날렌스를 지금 찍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제가 예전에 헷갈렸어요. 프리티하고. 프리티가 아니라 버날렌스라는 이름을 가진 다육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요 아, 옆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이거처럼 빨갛게 아주 짙은 빨강으로 물이 들어요. 어두운 빨강? 음, 그런 식으로 물이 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물 빠진 모습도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면 아, 걔가 걔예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가 버날렌스입니다. 버날렌스 늘어진 아이. 이쪽에서 찍어서 그런데요. 음, 얘가 아주 축 늘어지게 잘 큰 아이거든요. 버날렌스이고요. 그리고 릴리패드, 우리 릴리패드는 어, 냉해 입어가지고 잎장이 이 화상처럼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회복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도 그래도 또 올겨울 안 죽고 살아줘서 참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
이 금항성은 꽃이 필랑말랑 하면서 참 오랫동안 안 피네요. 여기 꽃몽우리, 꽃몽우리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그런데 꽃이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이쁜 모습으로 피려고 이렇게 뜸을 들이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오랜만에 페리도트 보여드릴까요? 페리도트. 음, 탱글탱글 너무 예쁘죠? 페리도트. 이 아이가 페리도트입니다. 아, 이 아이 지금 이거 세 포트 합식한 건데요. 어, 제 얘를 보면은 참 합식해 놓길 잘했다 싶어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페리도트 오랜만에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가 이 백봉인데요. 음, 너무 예쁘죠? 네, 이 백봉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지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음, 백봉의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 그럼 책주다 모닝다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 금요일 다섯 시 어, 책주다와 우리 다육홀릭님이 함께하는 실방, 그날 실방 잊지 마시고 참여하셔서요. 이벤트 상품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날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 하셨던 부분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그날 어, 다육홀릭과 어, 대화 나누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쁜 다육이, 예쁜 화분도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 주 금요일 다섯 시 만날 걸 기약하면서 오늘 책주다 모닝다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